쓸 필요 없었나 모르겠네. 좀 그래요. 예. 그냥 그 좀 빨라가지고 제 못 맞추는 것도 있, 있어요. 모이라가 자체가 얇아가지고. 위도우 보여주세요. 이 맵에서 위도하면 욕먹을라나?
함께일 때 반응 중인 사람을 내가 왜 믿어야 하죠?
뭐 돈 떨어졌는데? 몰라용. 근데 마우스마다 무게나 감도 다른 경우도 있음? 자주 가는 피방이 자리마다 체감 감도가 다릅니다. 그 디피아이가 달라서 그럴 거야. 너무 방금 빨리 줬다. 오야, 여기는 근데 자리 알만하거든요? 무빙 한번 해주고. 오케이. 오야야. 와우, 왜 이렇게 아프지? 디바 자리야 조합이 좋나요? 아니요, 개쓰레기입니다. 그냥 자리야 하고 싶었어요. 에헤, 죄송합니다. 다음에 해보고 싶었습니다. 쓸 필요 없었나 모르겠네.
승리로 이끌겠습니다.
오야, 아이, 왜 이렇게 아파? 이거 사람이 없어가지고 게이지 좀 채우고.
어우, 초월 까비. 디바 방벽을 받으러 오세요. 깨졌네.
이게 그냥 원기원 받고 그런 거 아니야? 저거 왜 똑같이 하는 거야?
와, 근데 나 야타한테 너무 맞는다. 저함도인데 어떻게 빠른 속도를 이렇게 유지하지?
저, 저건 프리 노노.
그냥 마우스 흔들어 제끼는 것밖에 없어요. 네. 나중에 어, 언젠가 순캠을 하면은 다 보이실 텐데.
저건 프리 노노. 몇 개 피해? 저 빼, 저 뺄게요. 비트 있음. 저 할게요.
망했네. 매트릭스! 오케이. 힐.
다리 한번 살려주세요. 아, 속소리 개청.
자탄 잘 쓰는 법. 그냥 꼬라박으면 됨.
마이크 차단하세요. 저 너무 시끄러워서 차단함.
어, 제발. 나 이거 큰일 날 뻔했네? 아닌가?
나 이렇게 할게.
어우, 야야야. 초월은 아니잖니? 우리도 초월 있나? 오, 나이스 이속. 어, 제발. 그는 운명하셨습니다. 방벽만 있었으면 저거 벽 넘어서 갈 수 있는데 너무 아깝고.
저거 개피인데.
싸움은 끝나지 않아.
다음 턴에 아마 이거 이번 턴에 상대 초월 있을 거고.
아비요?
아, 야야야, 진짜 너무한다.
궁극기가 거의 준비됐습니다.
점을 아타.
치료됐습니다.
이 점은 트랙까지.
궁극기가 준비됐습니다.
나 디마운트 트랙.
어, 먹혔다. 먹히면 먹힌 대로.
이 점은 어떻게? 이 점은 야타. 이 점은 야타.
진짜 오, 까비. 오, 잘못하면 뒤질 뻔했어요.
나이스. 근데 그 자탄 먹힐 때 있잖아요. 먹히면은 그냥 이제 사람이 막 그러지잖아요. 다음 자탄 때는 아, 먹히지 말아야겠다. 아, 어떻게 자탄을 쓰지? 이러면서 이제 그 생각을 하는데 그 조바심을 내면 안 돼요. 그 저런 건 그냥 먹혔네? 어, 먹혔구나. 그럼 자탄 빨리 돌려서 한 번 더 써야지. 딱 이 생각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냥 웬만하면 막 팀원이 뭐라 해도, 근데 막 팀보 같은 경우에서 막 뭐라 할 수도 있잖아요. 그러면은 아, 죄송합니다 이러고 한번 하고 그냥 제가 빨리 돌려서 다시 쓸게요 이러면서 그래주면 됩니다. 여기선 디바 같은 거 끌어주고, 저 윈스턴보다 디바 끌어줘야 돼요. 그, 저 오늘은 한 두세 시 정도에 끝날 거예요.
와, 야타 딱 피해. 와, 호, 이거 호구도 딱 피해.
오늘도 두세 시 하고 가자 해가지고 가위. 그러니까 저런 거 윈스턴 끌면은 어야 두 번 먹히면은 예, 좀 그렇죠. 예.
어디 있어? 내가 볼게, 야타냐, 앞에.
그 뭐 디바가 자러 가나 아니면 너무 대놓고 썼다든가.
어, 있다. 너 들어온다.
한번 잘라주고. 설마 했는데 이렇게 죽네.
와, 딱 필인데?
에디슨님이 보기엔 영웅마다 감도 다르게 하는 게 좋나요? 아님 파인처럼, 파인처럼 한 감도 통일이 좋아 보이나요? 그냥 그거는 이제 자기 스타일이죠. 그냥 저는 이 감도로, 전 딱 이 캐릭터를 할 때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.
그래, 안에 역경.
아, 이 감도로 해도 이거는 좀 낮춰서 쓰는 게 좋을 것 같다. 잘 안 맞는다 이러면서 그런 생각이 딱 들어요. 그래가지고 저는 딱 그렇게 한 거고, 그래서 바꾼 거예요 저는. 맥크리 같은 경우도 이제 이 점 삼 쓰다가 안 맞는 거예요. 이제 그러니까 아, 이 감도 말고 좀 낮게 써보자 이래가지고 그냥 그렇게 썼죠. 아, 이 헤드가 안 맞네.
이봐.
자, 이제 겐지는 화면 전환 더 빠르게 하기 위해서 좀 더 빠르게 하고 있어.
야타 케어해.
아, 잡아! 어, 팠다. 가분싸.
여보. 여기 보실?
아, 또 상했는데?
이봐. 거점 안에 힐러도 도전해. 거점 안에 야타도 있어.
루시 오거든요? 오, 낙사 조심하고.
이봐.
피 이십 나왔어요. 피 이십.
왠지 용검 존나 빨라 이거. 팔십 퍼센트.
저거 루시우한테 저 궁 안 썼으면은 죽었거든요, 저.
이번에 겐지 가져야 돼요.
오, 야야.
자, 늘어났고. 나, 나 안 했으면 빨게, 이거. 일단, 일단 이거 낙서갖고. 네, 현재 온다. 안 온다? 일단 늘어났어.
파라님, 아이고, 나 죽겠다.
대충 없다, 걱정마. 끌어야 돼요. 나이스.
나이스, 우리 팀.
힐 내가 다 해야 될 것 같아요.
호그는 제가 삼 시즌 때 그 잠깐 했었거든요.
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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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쳐야 돼.
호그를 많이, 진짜 많이 했는데 그때 호그도 하고 라인도 하고 삼 시즌 때 호그도 하고 라인도 하고 뭐
이거 이속 갈갈 해야 될 것 같은데. 이속 갈갈을 존나 쳐야 될 것 같아. 저, 비트 진짜.
딴 것도 하면서 까비.
됐다.
윈스턴 같은 거 뛰는 거 그냥 갈갈이 쓰면 돼요. 겐지 갈갈이 써주시고.
와, 뭐, 진짜 쳤어. 나이스, 수고해요.
그 저 프로 준비생이에요.
이거 쟤, 이거 쟤 같은데.
프로 준비생. 어? 내가 아니네. 그 자폭 그건가? 아, 원래 제가 자리야를 했거든요, 대회에서. 대회였는데 이제 연습할 때는 제가 자리야를 했는데 하다 보니까
순수청년 성호에서 닉네임 갈아탔어요.
<laughs> 아, 서원이 오천 원.
키읔키읔.